네, 오늘은 as if 가정법 2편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as if 이 가정법 부분에서 had pp가 올 때를 알아보겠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예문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이쪽은 여러분 직설법 시제를 쓴다고 했죠. 그래서 현재가 왔고요. 이게 기준 시제가 된다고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 여기가 이제 had pp 과거 완료가 왔네요. 여러분, 과거 가정법 부분에서는 과거 동사랑 had pp 둘 중에 하나 온다고 했죠. 과거일 때는 이 기준 시제랑 같은 때 일어나는 거고 had pp일 때는 이 기준 시제보다 먼저 일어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직설법으로 풀면 과거 시제가 되겠죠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그는 말한다. 그 전에 그 답을 알았었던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. 이것을 여러분 직설법으로 바꿔볼까요? 바꾸면 이제 우리가 as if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꿀 때는 in fact을 씁니다. 그래서 사실은 그는 이제 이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 일어난 거니까 뭐죠? 자, 현재의 앞선 시제는 뭐죠? 한 시제 앞선 시제는 과거죠. 그래서 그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었다. 이렇게 되겠죠.